자, 이번 시간부터는 요 하단에 위치한 요 부분의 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이시는 쉐입 관련 벡터 이미지 관련 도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준비해둔 예제고요. 자, 여기 보이시면은 이 레이어를 한번 보기 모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 레이어를 보시면은 자, 배경이고 여기 이 세 가지 레이어하고 위에 두 가지 레이어는 종류가 다릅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세 개의 레이어는 벡터 이미지 레이어입니다. 벡터 이미지 레이어로 직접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러한 pen tool로 직접 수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벡터 이미지가 되겠고, 요 위에 보이시는 요 우산과 발바닥 같은 경우, 자, 우산과 발바닥 같은 경우, 자, 보시게 되시면 벡터 이미지가 아니라 일반 이미지입니다. 일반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벡터 이미지를 만들으실 수도 있고, 일반 이미지를 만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패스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칠하지 않고. 자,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쉐입에서 그룹을 하나 더 만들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세 가지의 종류가 있죠. 요게 바로 그거를 선택해주는 그러한 부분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왼쪽에 보이시는 요것이 바로 벡터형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것이 되겠고요. 자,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벡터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벡터 이미지 같은 경우 여기 레이어 이 패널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색상 아이콘과 패스 아이콘이 결합되어 있는 형식을 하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는 이 pen tool 삽입된 그런 아이콘 같은 경우 또 마찬가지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 화면상에는 칠해지지 않는 말 그대로 패스만 그려지는 그러한 유형이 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패스 패널에 가보시면은 작업 패스라고 해서 앞에서 우리가 만든 그것이 새로 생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패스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끝에 보이시는 이것이 바로 패스가 관계되지 않은 순수한 벡터가 아닌 일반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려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요 이미지하고 요 이미지하고 지금 보시게 되시면 모양은 똑같지만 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보시면은 하나는 벡터 이미지고 하나는 그냥 일반 이미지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벡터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펜 툴로서 확대를 더 해보겠습니다. 자, 펜 툴로 모드를 바꾸면은 자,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펜 툴의 각 수정이 가능한 포인트 부분이 이렇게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직접 벡터 이미지 같은 경우 이렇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이 일반 이미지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이 없다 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이 벡터 이미지 도구의 세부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닫고요.
보시게 되시면 오른쪽에 pen tool이 있는데요. 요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pen tool로 갖다가 드로잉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옵션이 되겠습니다. pen tool로 드로잉을 해서 pen tool을 닫으시면은, 자, 닫아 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렉이 있네요. 자, 이렇게 닫으면은 패스로서 적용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 면으로 놓고서 다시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조금 렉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pen tool로서 그린 내용이 바로 벡터 이미지로 표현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것은 또 다양한 형태의 그러한 벡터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 요 모서리가 둥근 라운드 처리된 사각형 같은 경우는 여기 자, 요 반경 값을 수정을 해줌으로써 모서리의 각진 정도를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걸 갖다가 한 5로 4로 잡아 보겠습니다. 자, 4로 잡아보고 그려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각진 정도가 조금 더 예리해 보이는 그런 사각형으로 그려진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경, 말 그대로 각 모서리의 원의 반경입니다. 자, 그리고 원. 자, 이렇게 대상 레이어가 가려져 있으므로 타원 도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죠. 자, 이렇게 나올 때는 레이어를 새로 추가를 하시고 하시면은 이미지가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 다각형. 자, 측면의 개수도 임의로 지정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가장 이 벡터 이미지 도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바로 요 바로 보시는 요겁니다. 요거. 요 모드에서 들어가 보시면은 모양에서 다양한 쉐입가 다양한 내장 어도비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내장 쉐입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 화살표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이 외에도 다른 쉐입를 또 불러 들여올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쉐입를 한 대 다 불러 들여오고 싶다 하실 때는 모두를 눌러주시고 첨부로 해주시면은 지금 이 현재 쉐입 목록 다음에 모두 첨부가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가 되었습니다. 쉐입 같은 경우도 그라디언트나 아니면 뭐 레벨, 패턴과 마찬가지로 어도비 포토샵에서 확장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폴더에 넣어주시면 얼마든지 새로운 쉐입를 갖다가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그려보겠습니다. 자, 상당히 일반 웹 디자인이나 아니면 편집 디자인에 바로 적용해도 손색이 없을 그런 아주 세련되고 훌륭한 그런 이미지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적절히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옆에 보이시는 뭐 옵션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설명한 부분과 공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문자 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자 툴. 문자 툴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이 제가 미리 준비해둔 예제를 보시면은, 자, 지금 그냥 이렇게 그라디언트 처리가 된 배경 레이어 하나만 보이지만은 채널 패널에 가보시면은 자, 이렇게 제가 알파 채널로 미리 마스크 타입 도구로 처리를 해서 채널로 저장해 둔 채널이 있습니다. 요걸 갖다가 선택을 해보면은 자, 요런 채널입니다. 요런 채널 갖다가 뭐 여기에서 그라디언트를 적용한다 싶으시면은 뭐 선택을 해주시고, 자, 그라디언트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자, 그냥 칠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바로 이 마스크 타입 도구를 이용해서 이런 작업이 가능한 겁니다. 자, 타입 도구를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자주 쓰이는 수평 문자 도구, 세로 문자 도구와 같은 그냥 그 글자를 쓰는 그런 도구가 있는가 하면은 마스크 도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마스크 도구라는 것은 말 그대로 글자를 쓰는 것이 아니라 선택 영역을 글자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것을 갖다가 마스크 도구라 말합니다. 이 아래 보시면 뭐 두 가지 종류의 마스크 도구가 있죠. 일단 위에 보이시는 두 개 수평과 세로 문자 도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서가 이렇게 단축키가 T입니다. T. 자, T. 이렇게 딸깍 클릭을 해주시면은 바로 타이핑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커서가 바뀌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글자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삽입한 글자를 편집을 하실 때는 여기 옵션 부분에서 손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옵션 부분에서 보시면은 자, 글꼴 서체를 이쪽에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서체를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글꼴의 크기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크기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글꼴의 크기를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선명하게, 뚜렷하게, 강하게, 매끄럽게 하는 anti-alias 관련 옵션들을 이쪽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우측에 보시는 것은 바로 정렬 방식입니다. 어떤 식으로 정렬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그리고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단축키로 글자의 크기를 확대 축소시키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컨트롤하고 시프트하고 자, 콤마 혹은 도트, 그러니까 점이죠. 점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콤마는 글자의 크기를 한 단계씩 축소를 하는 것이고요. 컨트롤 시프트 도트, 점이죠. 점. 이런 식으로 글자의 크기를 한 단계씩 키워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세부 옵션 같은 경우는 자, 세부 옵션 전에 글자의 모양을 버라이어티하게 아주 다이나믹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글자의 모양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은 글자의 스타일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채꼴 스타일, 상당히 버라이어티해졌죠. 뭐 로고나 장식 문구에 많이 쓰이는 그런 전문적인 서체로 탈바꿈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부채꼴의 스타일이 가장 무난하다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부 옵션을 지정하실 때는 자, 여기 보이시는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문자 그리고 단락 관련 세부 옵션 설정 창이 나타납니다. 요걸 갖다가 뭐 요거는 글자의 크기를 조정하는 것이고, 자, 글자와 글자 사이의 거리를 갖다가 지정을 하는 것이고, 글자의 세로 길이를 퍼센트 단위로서 배율을 지정을 하는 것입니다. 가로 길이. 자, 그 외에 뭐 세부사항은 여러분들이 뭐 한글 워드 프로세서나 편집기를 한 번쯤 써보셨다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단락 패널 한번 가보시면은, 정렬 방식 관련 여러 가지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뭐 들여쓰기, 내어쓰기 관련 그러한 기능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자 도구의 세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마스크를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스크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마스크로 선택을 해주시고, 자, 타입을 해주시면은 마스크 모드인 옅은 빨간색 배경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글자가 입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지금 제가 요 다이나믹 같은 경우는 아까 만들어 놓은 것이죠. 선택 영역이 글자 모양으로 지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것을 유념을 해 두시고, 이걸 뭐 이동을 시키고자 하실 때는, 자, 이동 툴로 바꿔 놓은 상태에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선택 영역입니다. 마스크. 이렇게 해서 채워 넣으시거나 뭐 기호에 맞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자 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패스형 문자를 쉐입형으로 바꾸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쉐입형으로 바꾸는 방법은, 자, 일반적으로 자, 이것이 일반적인 형태의 문자입니다.
자, 일반적인 형태의 문자입니다. 요걸 갖다 컨트롤 T를 눌러서 원근감을 좀 줘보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원근감을 주려면은 그래서 요 글자를 레이어를 쉐입로 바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쉐입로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레이어 메뉴에서 문자에서 보시면은 작업 패스, 아니 모양으로 변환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쉐입로 바꾸는 그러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눌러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문자가 쉐입로 바꿔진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원근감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요것은 말 그대로 쉐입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서 임의로 또 펜 툴로 임의로 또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패스 선택 도구로 자, 이런 식으로 임의로 수정이 가능한 그런 쉐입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뭐 많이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히 암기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문자를 쉐입로 바꾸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다음은 아래 보이시는 손 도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손 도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잘 쓰이지가 않습니다. 손 도구는 어떠한 도구에 있더라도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손 도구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굳이 손 도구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쓰시는 거는 좀 경제적으로 안 좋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작업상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여러분들이 항상 서버로 타는 것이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안입니다. 스페이스바입니다. 언제 어느 때에 쓰든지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손 모양 아이콘으로 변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것도 마찬가지로 단축키로서 구현이 가능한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돋보기 아이콘인데요. 자, 플러스가 이 확대, 그리고 Alt를 눌러주시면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혹은 여기 보시는 옵션에서 마이너스로 바꾸셔도 되겠고요.
언제 어떤 도구에 있든지 간에 컨트롤하고 스페이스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돋보기 형태로 커서가 바뀌면서 확대시킬 수 있는 그러한 모드가 됩니다. 자, Alt 스페이스는 축소입니다. 한 단계씩 축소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이시는 이 3D 개체 회전 도구라든지 뭐 3D 카메라 회전 도구는 3D 개체가 레이어상에 있을 때 가능한 그러한 것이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래 보이시는 색상 관련 아이콘을 한번 보시면은 요 검정 하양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디폴트 값으로 전경색이 검정색, 배경색이 하양색으로 지정이 되고, 여러분들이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전경색과 배경색을 임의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이 HSB나 RGB에 직접 수치값을 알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타이핑을 하셔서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상태에서 Alt 키를 눌러주시면 재설정이 나오죠. 재설정을 눌러주시면 아까 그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아까 원래 검정색이었었죠. 자, Alt. 그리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색상 견본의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색상 견본에 말 그대로 추가가 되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이시는 것은 마스크 모드 혹은 일반 모드로 여러분들이 편집 모드를 전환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하단 도구 모음의 여러가지 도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